야, 원앙이 왔네?
너무나 이쁘네.
어제 왔을 적에는 원앙이 안 왔는데?
너무 이뻐. 와, 많다.
야, 많다. 한 30마리 될까?
와,
야, 날씨가 이게 철새라. 날씨가 좀 기온이 내려갔다고 당장 이게 온 모양이야.
진짜 이뻐.
진짜 내가 어제 왔을 적에도 이게 없었거든?
와, 저거.
이야, 이야, 이놈들 봐. 하하. 오늘 내가 재수가 좋다.
이야,
이게 지금 저 원앙은 노상 가지에서 잠을 자고 잘 안 나와, 여기. 내가 왔더니 딱 지금 모델로 사진 찍으라고 나오네.
이야, 이거
이쁘다, 진짜, 야. 근데 원앙은 만나면 맨날 싸워, 보면. 내가 지금 원앙 그 소리만 들어도 알지, 지금. 저거 봐. 30마리 더 되는 것 같아. 저 위에 그 언덕에도 많잖아.
나무에 많이 있어. 저쪽에가 더 많고.
그러니까. 야, 저 맨날 싸워, 저놈들이, 저 숲놈.
저쪽. 이야. 아, 이쁘다, 이거 저거, 저거.
진짜 이쁘다. 그거 조금 놀았다가 또 이제 올라가려고 들어간다, 다.
다 들어가. 한 마리 들어가면 다 따라서 들어가.
여기 그전에 모이 주지 말라고 붙여놓은, 응? 그 시가 경고판이 없네, 이제.
뛰어내버렸네. 내일은 땅콩 갖고 와야 되겠네.
내일은 문을 닫습니다, 월요일 날은.
아, 참, 그렇구나.
모레.
원래 땅콩 가지고 와야 돼. 와! 에?
많어, 저쪽도, 여기, 막, 가지 밑에.
응, 많어. 응.
저는 맨날 싸워, 저렇게. 지금 원앙이라는 게 이제 금순이 좋은 거거든. 근데 암놈하고 나서 안 싸우고 지금 숲놈들끼리 경쟁을 하는 거야, 지금.
순놈끼리, 자기끼리. 아우, 순놈이 너무나 많다.
그 하룻밤 사이 이게 왔어. 어제는 한 마리인가, 한 마리인가 내가 이렇게 봤었거든.
요거, 요거, 아우, 너무 이쁘다. 진짜 이쪽이 더 많고, 이쪽이
30마리 더 되는 것 같아.
많어.